네, 저는 오늘 그 특성급 특우에 대한 경주만 13, 14, 15, 16까지 보시고 마지막에 17경주 그랑프리 결선 경주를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13경주가 좀 안정권으로 보입니다. 지금 출주표 자체가 앞에 제가 저 줄서기 자체를 보시면은 양승원 선수, 박병화 선수, 유재열 선수, 그 뒷자리는 김형원 선수죠. 예, 그렇기 때문에 유재열 선수가 굳이 박병화 선수 앞에 가면은 뭐 박병화 선수가 자리 줘도 다시 바꿀 겁니다. 예, 그만큼 박병화 선수가 지금 인지도가 상당히 좋아졌고요. 양승원 선수가 저는 곽현명 선수가 빼주는 작전을 쓸 텐데 만약에 양승원 선수가 조금만 기다리면은 곽현명 선수가 선행 갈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은 양승원 선수가 이 코너를 벗어나서 재채기를 쏘면은 저는 양승원 선수 2차까지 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왜냐 상당히 이 선수가 입소하기 전날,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보통 수요일 날 저녁에 입소를 하든가 목요일까지 이제 입소를 하는데 이 선수가 수요일 날 오전까지 와서 훈련을 했어요. 그만큼 지금 본인은 이제 그랑프리 욕심도 있었는데 파이널까지 못 간 거에 대한 부분도 아마 있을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욕심을 조금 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. 그렇기 때문에 200 라프 기록도 좋고요. 한 바퀴 기록도 좋습니다. 그래서 저는 유재열 선수가 조금 삼복승에 대한 부분만 가능하고 2착에 대한 부분은 조금 엇갈릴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양승원 선수 먼저 한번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유재열 선수 보시라고 먼저 추천을 드리고 박병화, 유재열, 양승원 이 특성급에서 강자죠. 아주 강자 중에 강자이기 때문에 13경주는 조금 편성 자체가 안정권으로 만들어졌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